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말씀입니다. 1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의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하게 말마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였으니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700이요 첩이 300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아버지 여호와 앞에 온전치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산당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아멘. 처음과 다른 모습의 솔로몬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열왕기서는 이 사울왕, 또 다윗왕, 솔로몬왕 이 3대 왕의 이 기록을 세밀하게 기록하고 나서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남북이 분단이 되게 되지요. 남쪽은 유다고 북쪽은 이스라엘. 그래서 남쪽에 20명의 왕과 북쪽에 19명의 왕이 쭉 이렇게 통치하고 살았던 생애를 쭉 기록한 그런 책인데, 이 왕들의 살아오며 통치했던 그 진면목을 잘 기록을 함으로 그들이 왜 이런 참 통치를 했고 왜 이런 인생을 살았는가, 뭐 잘했다 못했다 그러기 전에 우리에게 꿰뚫게 하는 깨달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는가, 그 왕이 세상적으로 참 잘했고 아주 대단한 그 나라를 일으키고 또 대단한 이 국력을 강화시켰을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는가 하는 관점으로 열왕기는 쭉 화살처럼 펼쳐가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오늘 솔로몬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런 솔로몬은 아시는 대로 그의 처음은 다윗 왕의 이 그 보호 속에 왕으로 오르게 되고, 왕이 되고 나서 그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이 지혜를 구하는, 하나님 부와 명예가 아니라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출발했던 그런 왕인데, 참 또 그리고 그 부왕 아버지의 그 소원대로 성전을 잘 지어서 참 봉헌하고 하나님께 지어드리는 그런 참 헌신도 했지요. 그런데 이 솔로몬의 처음과는 달리 그의 말년이 되면서 처음과는 다른 모습을 이렇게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는, 1절에 보니 그랬죠. 근데 이것은 뭐 왕이니까 여기에 뭐 3천 후궁이 200이고 첩이 300이고 1000명이나 되는 많은 여인들, 이들은 말하자면 이 이스라엘이 그때 강대국이 되었으니까 옆에 나라와 이 화친을 위해서 이렇게 공주를 데려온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렇게 많은 후궁과 첩들이 생겨났다 볼 수 있겠지요. 자, 이제 그 왕이니까 그럴 수는 있지만 문제는 2절에 보니까 이 많은 이방 여인들과 이들을 통혼하는 것을 하나님이 금하셨다. 2절에 분명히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이 몇 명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이 가져온 신들을 따르게 되는, 4절 5절에 보니까 그 여인들만 사랑한 게 아니라 그 여인들이 데리고 온 그 우상과 그들의 신과 그 신상도 처음에는 허용하다가 나중에는 솔로몬이 따라가는 이런 참 이런 일이 벌어지는 이런 참 모습을 보게 되면서 드디어 그 이방 신을 섬기던 그 여인들이 그 왕에게 내가 신을 섬겨야 되니까 신당을 지어달라, 또 무슨 뭐 산당을 지어달라, 뭐 이런 걸 만들어달라, 그렇게 요구하니까 7절 8절에 그들이 원하는 신당을 지어주고 우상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 더 나아가서 자기 신들을 섬기는 그런 일에 참여도 하게 되는 이런 참 일이 참 벌어지게 되는데, 솔로몬의 처음은 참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얻고 성전을 지어드리고 참 솔로몬의 영광에 이런 참 귀중한 생애를 살았는데, 왜 처음과 다른 모습을 이렇게 드러나고 있고 성경은 이렇게 적나라하게 왜 기록하고 있을까? 그냥 우리나라의 참 이 영웅을 만들 때는 좋은 점만 기록하잖아요. 이스라엘의 솔로몬 이러면 아주 이스라엘의 번영기를 누렸던 위대한, 또 우리나라 같으면 광개토왕이나 아니면 연개소문이나 아주 이런 어떤 영웅과 같았다면 좋은 점만 기록하면 될 건데 왜 성경은 이렇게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가를 참 보여주는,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우리가 아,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처음과 참 끝까지 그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과의 관계가 누려져야 되는구나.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세상적으로 솔로몬이 성전도 짓고 대단한 일을 이루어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결국은 인생이 처음과 다른 그런 인생이 되고 마는구나. 이런 교훈을 참 주게 되는데, 그래서 이 처음과 다른 이유가 그 솔로몬에게 있다면 몇 가지 정리해 보면 성공과 형통 이후에 영적 안일함에 빠지게 되는 거지요. 사람이 어려울 때는 정신을 차리고 곤란을 겪을 때는 기도도 하고 참 문제가 오면 참 주님을 바라보는데 이제는 형통이 찾아오고 성공적인 인생이 되고 이제는 뭐 적군도 없고 신경 쓸 일도 없으니까 그때 점점 점점 안일에 빠지고 나중에는 일탈에 빠지고 나중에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알면서도 이런저런 환경 때문에 끌려가는, 그래서 성공이 가져다준, 형통이 가져다준 이것이 안일에 빠지는 그런 결과를 솔로몬이 처음과 다른 모습을 보여준 이유겠고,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이 좋은 결과, 참 이렇게 솔로몬 시바 여왕이 찾아와서 막 칭찬을 하고 많은 선물을 가져다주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처럼 많은 이런 것들이 좋은 결과가 자신도 모르게 자기 노력으로 된 것 같아. 자기가 잘하고 자기가 아주 정치를 잘하니까 이렇게 잘 되고 있구나. 이 자만에 빠진 그것이 처음과 다른 이런 모습의 이유가 될 테고, 또 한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내면화되지 못하고 깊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어려움을 겪으면 겪을수록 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참된 복음이 깊이 내면화되고 참 그것이 우리의 각인과 체질까지 가져가는 이런 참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그저 일 중심, 사역 중심, 잘 되냐 안 되냐 그런 어떤 중심이 되어지면 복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그 복음이 깊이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하면 결국은 참 이번 주 우리 쓰는 말씀 중에 내가 점점 점점 세상적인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잘 되고 있다는 그것 때문에 내 내면이 변화되지 못하니까 결국은 변질되는, 변화를 체험하지 못하고 결국은 변질되고 후퇴하게 되는 그런 참 부분임을 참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솔로몬 왕이나 우리가 앞으로 계속 열왕들을 이렇게 보게 될 때 그들의 실패를 기록한 이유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반면교사가 되는, 그렇게 출발이 좋았고 그렇게 대단한 그런 왕들이고 그런 인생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누려지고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고 하나님의 간섭 속에 되어진다는 사실을 놓쳐버리게 되면 결국은 이런 실패와 이런 어떤 참 나중과 처음과 다른 인생이 되는 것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메시지를 주는, 그래서 주님 내가 잘 된다고 자만과 안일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안 된다고 낙심하고 좌절에 빠지지 않는 정말 주님과의 관계 속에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고 인도받는, 늘 다윗이 형통할지라도 주님 저는 목동이었습니다. 참 내가 누구이길래 늘 자신을 돌아보고 실패하고 범죄했을 때도 성신을 내게 거두지 마시고 주의 기쁨을 내게 허락하소서 늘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자신을 점검했던 그 부왕 다윗의 걸음을 걷지 못한 이 솔로몬의 생애를 보면서 참 안일에 빠지고 내 노력의 결과라고 자만에 빠지고 또 복음이 깊이 내면화되지 못하면 남들한테는 막 복음을 말하지만 그 복음이 나를 바꾸지 못하면 나도 모르게 복음 갖고 있으면서도 변질이 되는, 복음 가지고 있으면서도 참 엉뚱한 삶이 되어지는 그런 자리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우리 인생이다. 그래서 참 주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매 순간 새롭게 인도받고 새롭게 시작하는 축복의 은혜 누리도록 오늘도 주님 변화의 하루가 될지언정 물러서고 후퇴하는 변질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은혜로 붙잡으시고 성령으로 주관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